자, 이어서 기독교 변증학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오십구 쪽이 되겠는데, 기독교 변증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세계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혹은 또 세계의 문화를 이해하는 부분인데, 아, 여기에 이제 삼 장의 주제, 디펜시오 크리스티아누스 삼 장의 주제가 세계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문화를 이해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세계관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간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세계관이 무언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죠. 세계관은 세계, 뭐 우리가 세계라고 이야기할 때는 다양한 거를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사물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사상이라든지 관념이라든지 주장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을 할 수 있는데, 세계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하는 관점입니다. 이게 세계관인데, 세계관은 임마누엘 칸트, 독일 쾨니스베르크의 철학자였던 임마누엘 칸트가 그의 판단력 비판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판단력 비판이라고 하는 책은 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미적 판단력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서구의 삼 대 철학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인식론, 또 진선미를 보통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진이라고 하는 거는 인식론을 이야기하고 선이라고 하는 거는 윤리학을 이야기를 합니다. 혹은 도덕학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학인데, 미학이라고 하는 게 이제 미적 판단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판단력 비판은 미적 판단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이른바 미학에 대한 논의입니다. 이 판단력 비판에서 이제 사용했던 용어가 세계관이라고 하는 용어입니다. Worldview라고 하는 거를 이제 임마누엘 칸트가 사용을 했는데, 그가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본체를 그 근거로 삼고 있는 단순한 현상과 그것에 대한 직관으로 정의한다는 거예요. 원래 세계라고 하는 거는 본체가 있고 그로부터 나타나 있는 여러 현상들이죠. 이 그거 현상들을 바라보는 것이 뭐다? 그게 세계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한 볼프강 폰 괴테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세계관은 세계를 전적으로 조망하는 것으로 어, 이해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관은 보편적이거나 객관적이라기보다는 개별적이고 주관적인 것으로 이해된다. 에, 교육학자인 셸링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세계관이라고 이야기할 때 어느 것이 옳은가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응시하는가의 문제가 세계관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입니다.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나는 왜 이것이 좋은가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게 내가 가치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일을 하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결국 어, 세계관의 문제는 다름이 아니라 가치의 문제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계관이 제공해 주는 거는 뭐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인데, 세계관이 제공해 주는 거는 아, 뭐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첫째가 삶의 의미를 제공합니다. 사실 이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삶을 어, 임의대로 살거나 마음대로 살지는 않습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제 삶의 어떤 의미를 추구하는 예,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세계관이 이제 이런 점에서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더 홈즈라고 하는 분은 휘튼 대학의 예, 그런 기독교 철학 교수로서 오랫동안 강의를 했는데, 이분은 이제 영국 분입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건너가서 어, 이 휘튼 대학교에서 평생을 어, 교수 생활을 했던 분인데, 이제 이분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교 세계관이라고 하는 게 뭐냐라고 하는 자신의 책에서 세계관이란 보다 선한 삶의 추구요, 공허가 아닌 충만한 삶의 목적의 추구이고, 실망보다는 희망을 가져다 놓은 약속의 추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은 선한 삶, 좋은 삶이죠. 좋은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욕구를 이야기를 하고, 공허가 아닌 충만한 삶에 대한 목표, 목적, 뭐 이거를 추구하는 것이고, 뿐만 아니고 희망을 가져다 주는 어떤 약속에 대한 추구, 이런 것이 세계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항해자의 나침반이나 또 운전자의 로드맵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어느 길로 돌아서야 될지 이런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세계관입니다. 그러니까 만일 우리가 세계관을 가지고 있지 못하게 되면 뭐 삶은 어떻게 될까요? 되는 대로 사는 거죠. 되는 대로 사는 그런 삶은 아마도 세계관이 정립이 되어 있지 않는 삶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세계관은 세계에 대한 신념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지식은 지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 로널드 내쉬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원래 이분은 이제 웨스턴 켄터키 대학에서 철학을 강의하다가 후에 돌아가시기 전에 Southern Baptist Theological Seminary에서 기독교 철학을 강의했던 분이시기도 합니다. 내쉬는 그런 이야기를 했죠. 모든 사람은 지적 구조를 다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지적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신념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세계관에서 보면 우리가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작용하고 있다는 거를 알 수는 있는데, 첫째가 자료 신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세계관 속에는 일종의 지적 구조라고 하는 게 이제 신념인데, 그 신념 속에는 두 가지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료 신념, data beliefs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어떤 선택이나 결정이나 평가를 할 때의 그 근거가 뭐냐. 이제 일반적으로 보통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선택하고 평가를 할 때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이제 다른 것이 아니라 그것이 성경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근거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뭐를 결정해야 될 것인가, 또 혹은 교회 안에 어떤 전통을 따른다든지 이런 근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런 이제 자료들을 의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하게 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제 규제 신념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규제 신념은 control belief라고 하는 것인데, 이제 기독교인이라고 할 때에 이 세계관은 우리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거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기독교인은 이런 사업을 해도 되고 이런 사업을 하면 안 되는 거, 뭐 이런 거를 이렇게 경계를 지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는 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좀 구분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 바로 이거는 규제 신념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는 거죠. 이제 대학생인 학생들이 보통 이제 뭐 이렇게 담배를 피우면 안 된다, 교회 안에서 담배를 피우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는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인이 하지 말아야 될 거라고 보는 거죠. 담배를 피우면 뭐 이게 정말 이게 어, 이 교회를 떠나야 된다든지 뭐 이런 거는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 술 먹는다라고 하는 것도 술을 금지하고 술을 피하는 이유는 뭐냐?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일종의 이제 이와 같은 거를 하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명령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그게 규제 신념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세계관은 세계에 대한 신념을 제공하는데 이 신념에는 바로 이 두 가지가 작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료 신념과 규제 신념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세계관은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이 뭐냐? 행동을 하도록 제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 세계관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하는 것인데, 이 세계관하고 행동은 실제 밀접한 관계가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세계에 대한 믿음은 실제로 그것의 행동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계관을 가지게 되면 생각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일치가 됩니다. 지행합일이죠. 아는 것과 행위하는 것은 일치가 된다. 바로 이것이 이제 세계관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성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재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이제 무엇인가 하면, 세계관이 여러 다르게 나타나는 근거들이 있습니다. 왜 세계관은 다르게 이렇게 나타나는가? 첫 번째로 사람들은 자신의 세계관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불교는 불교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이슬람은 이슬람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신론자들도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그들도 무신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그 세계관에 따라서 행위하고 움직이고 삶의 목표를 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세계관은 일종의 세계를 이해하는 관점이고 구조틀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마치 창문과 같고 안경과 같고 눈과 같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세계관은 이 세계를 이해하는 눈이고 안경이고 구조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제 세계관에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신실제와 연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계관에 대한 그런 구조들이 굉장히 복잡하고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다 제외하고 우리가 이제 특별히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신실제와 관련되어 있는 다른 세계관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세계관들이 차이가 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문화적 차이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제 종교와 연관해서 신실제와 관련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 신실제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는가, 그 역사적인 어떤 근거를 추적을 해보면 그런 거예요. 숲의 신이라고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사막의 신이다. 이 두 차이가 다릅니다. 동양의 종교들은 대부분 하나님관 혹은 신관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형성이 되었는가 하면 숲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숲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이잖아요. 그래서 동양의 종교는 자연과 벗삼아서 만들어지고 유래되어 있던 그런 신실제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막의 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일종의 중동 유대, 유대교라든지 그 다음에 이슬람이라는 일과 같은 거는 이 사막의 신실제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막은 어떤 곳입니까? 절규해야 되는 거죠. 그냥 생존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절규하는 곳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숲의 신과 사막의 신에서 신실제가 다르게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신실제에 관한 세계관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몇 가지 이제 다양한 형태의 세계관들이 나오게 되는데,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는 신을 긍정하는 세계관이 있고 하나는 신을 부정하는 세계관이 있습니다. 신을 긍정하는 세계관은 뭔가요? 무신론이라든지 자연주의라든지 불가지론자라든지 뭐 이런 것이 이제 우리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신을 긍정하는 신실제는 뭐가 있을까요? 뭐 우리가 믿고 있는 유신론이라든지 또 이신론이라든지 또 범신론이라든지 범죄신론이라든지 이와 같은 이제 형태의 세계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 다양한 세계관을 이해하는 것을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그것은 무신론입니다. 무신론인데, 무신론은 글자 그대로 A, D점이에요. D점이라고 하는 것은 유신론인데 A가 붙어서 유신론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정을 나타내는 거죠. 신을 믿지 않는 세계관을 atheism, 무신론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신을 왜 믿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신을 믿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무턱대고 신을 믿는 것이, 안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을 믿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크게 이제 네 가지 정도가 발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가 논리적인 이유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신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절대자에 대한 논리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능력이 있고 전능하시다라고 보는데 왜 이 세상에는 악이 있고 고통이 있느냐, 또 부조리가 존재하느냐. 그러면 능력도 있고 인격적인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이 악을 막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일종의 무능력한 존재이거나 아니면 고통에 대해서 무관심한 존재일 수 있다. 그래서 신을 믿기보다는 신을 믿지 않는 게 더 낫지 않는가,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이런 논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무턱대고 믿지 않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신을 믿지 않는 이유가 과학적인 이유입니다. 이제 과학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데 굳이 종교를 가져야 될 이유가 뭐냐, 신을 믿어야 될 이유가 뭐냐, 뭐 이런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과학적인 이유가 있고요. 또 세 번째로 객관적이지 않고 단지 인간의 본능적인 이유라는 거예요. 예, 결국 기도를 하거나 뭔가 욕구를 표출을 하려고 할 때 종교를 이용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존재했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구를 충족해 주는 수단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구에 투영된 그런 존재에 불과한 게 신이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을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신의 무의식적 삶에서 이유를 찾습니다. 뭐 신을 믿지 않아도 우리가 이 세상 사는 게 너무 평안하고 행복하고 좋은데 굳이 뭐 신을 믿어야 될 이유가 뭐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신론에는 특별히 이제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관념론적 무신론이 있고 또 하나는 실제론적 무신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념론적 무신론이라고 하는 거는 논리적인 이유 때문에 교회는 다녀요. 예, 종교는 가지게 되는데 그러나 이 이해가 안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비합리적인 그런 요소를 인정하는 것을 말하고, 실제적 무신론은 실제로 어, 신을 믿지 않는 어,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무신론에도 사실은 이 두 가지 유형이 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연주의 및 불가지론 그런 어, 뭐 이런 어, 신실제가 있습니다. 이 자연주의라고 하는 거는 어, 자연이 궁극적 실제이고 그래서 초자연주의를 어, 배격을 하죠. 부정을 하게 됩니다. 기독교 유신론은 대체로 초자연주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세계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물 위를 걸으셨다, 동정녀 탄생, 하늘의 영광을 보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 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다는 이러한 것들이 실제로 자연주의자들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초자연적인 거잖아요. 기적을 베푼다든지 또 이적을 행한다든지 이런 거는 초자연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자연주의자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부정을 합니다. 자연이 일종의 궁극입니다. 궁극자입니다. 어, 자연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죠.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이 인간이 이 자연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의 불가지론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불가지론은 agnosticism이라고 이제 말을 할 수가 있는데, agnosticism이라고 하는 거는 gnosticism이라고 하는 영지라고 하는 거, 지식이라고 하는 뜻인데 지식에 반대되는 건 알 수 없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분, 불가지론은 신의 실제를 알지 못한다고 믿는 세계관, 이것이 이제 불가지론입니다. 자연주의자는 버트란드 러셀이 대표적인 사람이고, 불가지론은 토마스 헉슬리라든지 잔 스튜어트 밀, 공리주의자들이에요. 이제 공리주의자들은 대부분 불가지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존재하느냐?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식에 의해서 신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잘 모른다는 거예요. 인간의 지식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잘 모른다. 그래서 불가지론, 굉장히 아량이 넓은 사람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불가지론도 동시에 자연주의이기도 하고 무신론자의 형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어, 다양한 이제 그 세계관을 살펴보고 있는데, 회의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회의주의, skepticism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세계관은 뭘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신의 실제를 의심하는 세계관입니다. 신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은 뭐 있을 수 없다. 이 회의적인 그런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 영국의 경험론자라고 말할 수 있는 데이비 휴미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가장 각광을 조금 받고 있는 회의주의자 가운데 하나가 마이클 셔머라고 하는 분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이신데요. 이 사람들은 이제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가? 회의론이라고 하는 것은 회의와 미혹 사이의 차이를 구분한다는 거예요. 왜 회의론을 주장하는가? 인간이 미혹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회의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의문을 가지고 물어야 된다. 이것이 이제 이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맹목적으로 무언가에 몰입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미혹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미혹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다우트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의심을 해봐야 한다. 그것이 바로 회의주의자인데, 최근에 회의주의자를 보통 이제 미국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 때는 미주리 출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미주리 출신은 뭐 의심이 많은가 봐요. 그 주가. 뭐 이것도 차별적인 그런 표현인 것 같은데 어쨌든 미주리주 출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합니다. 곧이곧대로 믿지 않고 직접 눈으로 봐야 믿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회의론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회의론은 그러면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는가? 그것은 과학입니다. 과학. 예, 그래서 과학적인 관찰이나 추론의 현상을 해석해서 참 또는 진리에 도달하는, 예, 그와 같은 세계관, 뭐 이런 세계관을 우리가 보통 회의론 혹은 회의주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기독교 세계관에서 신을 긍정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신을 긍정하는 세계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범신론입니다. Pantheism입니다. 우리가 지금 팬데믹 뭐 이런 상황에 지금 있잖아요. Pan이라고 하는 거는 all 이런 뜻이에요. 모든 그런 거죠. Theism이라고 하는 건 신을 믿는 혹은 신을 긍정하는 세계관인데 신이 이 세계에 모두 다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Pan이다. Pan, 그래서 theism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계 혹은 우주 속에 내재한다. 누가? 신이 실재한다. 그게 기독교 신이 아니래도 어떤 유형의 신이 이 세계 속에는 흐르고 있다 라고 이제 주장하는 그런 세계관이 범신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범신론에는 이제 세 가지 관점으로 이해가 됩니다. 또 세 가지 그런 관점에서 논의를 할 수 있는데 그 첫째가 플로티누스의 유출론입니다. 플로티누스 유출론은 원래 플로티누스는 신플라톤주의입니다. 그 플라톤이 이데아의 세계와 현상의 세계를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현상의 세계는 변하는 세계고 바뀌는 세계이고 또 뭐 이 세계는 영원한 세계가 아닙니다. 일시적이고 시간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어, 이거는 이제 원래 이데아의 모방으로 나타난 거를 현상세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이데아라고 하는 거는 참입니다. 이데아는 변하지 않는 거다. 이거는 선이다. 절대 궁극적인 선에 속해 있는 그런 지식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런데 신플라톤주의자들은 이 플로티누스와 같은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영지주의도 이런 형태로 나아갑니다. 영적인 지식만이 최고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사도 바울의 그 글 속에도 보이는 거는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거는 영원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물론 이제 이거와 연결이 되는 건 아니겠지만은 보이는 것은 잠깐이다라고 하는 거는 현상의 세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거는 영원하다. 이거는 이데아의 세계, 예, 선의 최고의 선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염두를 두고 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플로티누스의 유출론인데 바로 이 이데아에서 일자라고 하는 일자 하나의 oneness가 one이라고 하는 게 나와서 이 세계를 만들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 범신론은 이 세계의 일자의 그런 넘침이 이 안에 가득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스피노자의 양태론이 있습니다. 이 스피노자의 양태론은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 신이 곧 자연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가 이제 사용했던 굉장히 유명한 그런 문장 자체가 Deus sive natura라고 하는 말이에요. Deus라고 하는 거는 신이죠. 어, sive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곧 이런 뜻이고, natura라고 하는 건 자연이에요. 그러니까 이 신이 곧 자연이고 자연이 곧 신이다 라고 보는 건데, 이 스피노자가 강조하는 이 그런 신적 자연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능산적 자연이 있고 소산적 자연인데, 능산적 자연은 목적이에요. 그러니 소산적 자연은 거기에서 파생되어지는 도구에 불과하다. 이 두 가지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적과 수단의 차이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헤겔의 관념론이 있는데, 이 정신이죠. 절대 정신, 뭐 absolute Geist가 이 우주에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 뭐 이런 류의 이야기들이 보통 이제 범신론의 요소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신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있는데, deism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조 후에 인간사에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고 이 세계를 초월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초월주의 세계관이 이신론이라고 합니다. deism이라고 하는 건데, 하나님이 이 세계를 창조하실 때 너무 완벽하게 창조했어요. 하나님이 어떤 개입을 안 해도 이 세계가 가지고 있는 법칙들이 있는데 그 법칙들을 너무 완벽하게 창조해서 스스로 돌아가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개입이 전혀 필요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세계관이 이신론의 세계관입니다. 이 세계관은 이성적 종교라든지 자연 종교로 인식되어지고 있고, 신의 내재적인 측면을 강조하기보다는 신의 초월적인 강조를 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계에 들어오고 있지는 않고 개입하지 않으니까 초월에 계시는, 그래서 내재적인 그런 측면이 아니라 바로 초월적인 그런 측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세계관은 헤겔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과 과학자들 사이에 받아들여지고 있는 그런 견해입니다. 특별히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이 우주라고 하는 것이 너무 완벽하게 창조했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유명한 어, 이야기를 했는데 God does not play the dice with the universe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은 이 우주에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주사위를 던져서 뭐 삼이 나오고 오가 나오게 한다든지 육이 나오게 한다든지 임의대로 이 세계를 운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법칙에 의해서 세계를 운영한다. 그래서 이제 그가 쓴 자서전에 보면 나는 I believe deistic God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는 이신론적 하나님을 믿고 있다. 뭐 그렇게 고백을 한 적이 있는데 그만큼 이 세계는 완벽하다는 거예요. 이 자연의 문제는 이제 이 이신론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근대 세계, 뭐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 많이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 기계론적 세계관에 의존되어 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기계론적 세계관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부품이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면 괜찮은데 잘못 돌아가게 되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거는 완전하게 창조된 것처럼 이렇게 보이기는 하지만 여러 가지 불량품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그것이 이제 무엇인가 하면 악이라든지 고통이라든지 이와 같은 문제인데 이런 걸로 인해서 세계가 좀 이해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선한 하나님이 세계를 완벽하게 창조했다라고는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계는 기계론적 세계관이 아니라 바로 이게 유기적 세계관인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야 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세계관이 유실론적 세계관인데 이 유실론적 세계관은 좀 길기 때문에 우리 이번 시간에는 다루지 않고 다음 돌아오는 시간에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